우리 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선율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20살 남자 동성애자입니다. 저는 현재 연습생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사실 저와 같이 연습생 생활을 하는 친구를 제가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방 쪽에 살다가 서울 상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여자들이 저에게 접근을 조금 했었는데 저는 사실상 남자를 좋아하는 입장이라 학교 생활하면서 의심을 많이 받아 억지로 여자친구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고향 친구들에게조차 제가 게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어요. 그동안 제가 일반 남자를 쭉 좋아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반 남자에게는 가장 친해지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제가 이성적인 관심이 있다는 티는 절대 내지 않았어요. 그게 성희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계속 그냥 가장 친한 친구로 지내려고 노력하면서 그 친구를 좋아하는 동안은 제가 많이 고통받고 상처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이게 저의 현실이라 믿고 그 현실에 어려서부터 수능이겠죠? 지금 오타를 낸 거겠죠? 수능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같이 연습생 생활하고 있는 친구는 그전보다 훨씬 힘들고 있어요. 24시간 붙어있기는 물론이고 서로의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술을 같이 먹다가 제가 양성애자라고 돌려 말했습니다. 게이라고 말하는 것에 부담감이 컸었어요. 제 인생 처음으로 하는 커밍아웃이었습니다. 또 제가 그 친구에게 절대 내가 널 좋아할 일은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어요. 그 친구는 너무 친절하고 너그럽게 솔직하지 못한 저의 커밍아웃을 받아줬고 관계 유지 중입니다. 몇 달 전 이 친구에게 묘한 감정이 시작될 때 헛웃음이 났었습니다. 내가 안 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랑 따위는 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며 서울에 올라왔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그 친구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현재는 헤어진 상태고요. 지금은 잊은 듯합니다. 하지만 전 예전부터 쭉 그랬듯 이 친구에게 대시하거나 좋아하는 감정을 표출하지 않을 거예요. 맨날 저보고 귀엽다 귀엽다, 너가 여자였으면 사귀었을 거다 같은 말들이 더 힘들게 하네요. 제 꿈이 연예계 쪽이라 이쪽 친구 만드는 것도 엄청 조심스럽고 불안함으로 가득 찬 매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힘들었었고 이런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라도 써봅니다. 이 친구에게 이성적인 감정을 없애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해결책을 부탁드리는데 해결책을 부탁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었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하고 싶은 말을 한 번에 써서 전개가 이상한 것 같아요. 죄송해요. 라고 우리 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근데 또 준비하고 있는 또 직업이 직업인지라 참 그렇죠. 이제 또 아이돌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인데 또 섣불리 또 말을 잘못했다가 나중에 걸림돌이 될까봐 또 걱정도 될 거고, 요즘 또 모르잖아요. 또 그런 뭐 예전 일들을 들추어내서 뭐 과거를 들추어내서 뭐 매장되는 연예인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마음이 되게 복잡할 것 같아. 근데 지금 우리 이 친구는 그거에 대한 걱정보다도 그냥 그 친구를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더 걱정인 거 보니까 진짜 많이 좋아하나 봐. 그런 뭐 어떤 아우팅이라든지 뭐 연예계 생활에 대해서의 걱정보다 그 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더 큰가 봐. 그래서 그게 고민인 것 같아요. 근데 나한테 뭐 그 친구를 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나한테 자꾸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나도 이런 실수, 이런 과오를 겪지 않고 나도 지금 연애를 하고 있을걸요. <laughs> 떵떵거리면서 지금 나도 연애를 하고 있을걸? 나도 똑같은 과오를 겪어왔고 지금도 겪고 있고, 나도 누군가를 좋아해봤고 또 누군가를 못 잊어봤고 누군가에게 미련이 남아봤고 그랬던 사람으로서 내가 어떻게 해결 방안을 줄 수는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해결 방안은 당연히 줄 수 없고, 그저 그냥 모든 것은 흘러가는 대로, 모든 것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지금 좋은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본인은 고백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본인이 결론을 내렸으니까 내 생각도 그게 맞는 것 같고, 그거를 그대로 유지하시되 지금 딱히 그 친구를 막 24시간 내내 보고 있는 와중에 그 친구를 잊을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요? 없죠, 당연히. 그리고 둘이 같이 또 연습생 생활을 같이 하고 있으면 뭐 둘이 같이 또 그룹이 될지 어떻게 알아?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완벽하게 진짜 빠른 기간 내에 그 친구를 잊을 수 있는 방법일랑은 없어요. 그 친구를 빠르게 잊을 수 있을 만한 방법은 절대 없고, 시간이 아주 많이 흐르거나 아니면 그 친구보다 더 좋아할 만한 사람이 생기거나 그러면 조금 더 바래지겠지. 조금 더 바래져 가겠지. 그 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그거밖에는 딱히 뾰족한 수는 없는 것 같고, 이미 근데 뭐 내가 이렇게 말 안 해도 본인도 너무 잘 알고 있을 테니까, 너무 뻔한 말이지만 지금 하고 있는 꿈에 대해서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지금 요즘에 아이돌이 너무너무 레드오션이잖아요. 아이돌, 뭐 연예인 막 이런 거 너무 레드오션이잖아. 그래서 아예 그쪽으로 포커싱을 해야 될 것 같은 시간일 것 같은데, 이제 또 본인의 그런 것들을 책임져야 하는 성인이 되었고, 본인의 꿈이 굉장히 절실하다면 포커스를 그쪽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더 그 친구를 뭐 하루에 10번 생각하는 거를 한 9번 생각하고 8번 생각하고 7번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그거밖에 없어요. 아무튼 우리 사연자 친구 해님께서 부디 이 시련을 딛고 일어나서 멋진 아이돌이 되기를 바라고, 아이돌 됐을 때 저한테 오픈 카톡 하나만 남겨주세요. <laughs> 농담이고, 아무튼 힘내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너무 힘들 텐데 힘내서 지치지 않고 멋진 아이돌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